방학이 시작되고 학교를 안 가서인지 늦게까지 방에서 혼자 영상을 보고 있었다. 그러다가 영상 소리가 큰 것 같아 소리를 줄이려고 버튼을 눌렀더니 실수로 소리를 크게 해버렸다. 내 영상의 큰 소리에 놀란 듯한 여자의 목소리가 들렸다. 방금 누구였지? 중학교 때 학교가 끝나고 나는 할 것이 없어 친구가 하는 부활동을 도와주면서 같이 놀고 있었더니 저녁이 되었다. 그래서인지 학교 안이 깜깜했다. 나와 친구들이 깜깜한 복도를 보던 중 친구 B가 한 명씩 위층에 있는 과학실까지 갔다 돌아오지 않겠냐며 제안을 했다. 나와 친구들도 재밌어 보여서인지 그러기로 했다. 그리고 간단하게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했다. 친구 B가 출발하고 그 다음 내 차례가 되어야 했지만 먼저 올라간 친구 B가 아직도 오지 않는다. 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친구 B를 부르러 올라갔다. 올라갔더니 친구 B가 안 보여. 대 숨어있나 해서 내려가려 했더니 뒤에서 누군가가 내 어깨를 붙잡았다. 친구 B인 줄 알고 욕하려고 뒤를 돌아봤더니 이쪽이 조금 녹은 것 같은 여자가 서 있었다. 그것을 보고 너무 놀라서 손을 뿌리치고 소리를 지르며 친구들이 있는 쪽으로 도망갔다. 돌아오고 나서도 친구 B는 보이지 않았다. 어릴 적에 나는 아빠한테 어떤 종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다.
옛날에 왕의 명령으로 아름다운 소리가 나는 종을 만들고 있었어. 근데 좋은 소리가 나는 종이 잘 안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다가 종을 만들고 있는 사람들 중 한 명이 말했어. 종에 아귀를 넣어서 종을 치면 좋은 소리가 나오지 않을까? 처음엔 어리둥절했지만 어쩔 수 없이 황급히 만들었어. 그리고 그 종은 종 안에 들어있던 아귀가 죽은 뒤에도 계속 아귀 소리가 들린대.
어릴 적에 그 이야기를 들은 나는 드디어 아빠를 종 안에 넣었다. 방금 나의 형이 경찰한테 용의자로 지목된 것 같다. 하지만 난 형이 살인을 저지르지 않았다고 믿고 있다. 형이 자신의 여자친구를 독을 타 죽일 리 없어. 학교가 끝나고 친구하고 집에 돌아가던 중 앞에서 한 아줌마가 우두커니 서 있었다. 난 뭐지? 라고 생각하며 지나가려는 순간 그 아줌마가 우리를 불러세웠다. 그리고는 어떤 주소가 적힌 종이를 보여주며 여기가 어디냐고 물어봤다.
난 주소를 보여달라고 말하려고 했지만 내 친구가 잘 모르겠다며 말하고 내 팔을 세게 붙잡고 끌고 갔다. 그래서 내가 도대체 왜 그러냐 물었더니 친구가 너 그 주소가 어딘지 몰라? 친구의 말을 들은 나는 머리가 새하얘졌다. 며칠 전부터 어떤 여자가 내 꿈에 나온다. 그리고 그 여자는 내 방에서 가만히 서 있었다. 무서웠지만 아무 일도 생기지 않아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 여자가 엄청 가까이서 내 얼굴을 보며 씩 웃었다. 그걸 본 나는 소름이 돋아 유명한 무당이 있는 곳으로 가 이 일에 대해 말했다.
그랬더니 무당이 그건 꿈이 아닙니다.
그럼 그건? 한 남자가 밤중에 잠이 안 와 베란다로 나왔다. 근데 밖을 보니 어떤 남자가 사람을 죽이고 있었다. 그걸 본 나는 우물쭈물하다가 그 남자와 눈이 마주쳤다. 그리고는 손가락으로 내 쪽을 가리켰다. 중독일 정도로 에스엔에스를 즐겨 쓰는 여자가 있었다. 그리고 그 여자는 며칠 전부터 자신의 집이나 집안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여자한테 이상한 문자가 왔다. 여자는 그걸 보고 불쾌했는지 그 남자를 차단했다. 그런데 다음날 모르는 번호로 문자가 왔다. 문자를 본 여자가 경찰에 신고하려고 전화를 걸려는 순간 문자가 왔다.
왜 그렇게 허둥지둥대?
악마가 A와 B의 몸을 바꿨다. 그리고 악마는 A한테
몸을 되찾고 싶으면 사람을 죽이고 와라.
하지만 A는 용기를 내어 싫어 몸 내놔! 그랬더니 악마는 웃으며 원래대로 돌려놨다. 근데 왜 내 옷에 피가? 학교가 산쪽에 위치해서 그런지 매일매일 힘들게 등교한다. 그래서 그런지 학교에 물건을 놔두고 올 때마다 웬만해선 포기했었다. 근데 하필이면 시험이 코앞일 때 책을 놓고 가. 어쩔 수 없이 늦은 밤에 학교에 가게 되었다. 밤이기도 하고 산쪽에 위치해서인지 음삼한 느낌이 들었다. 그래도 중요한 시험인지라 그렇게 학교 안에 들어갔다. 근데 창문으로 삽으로 땅을 파는 남자가 보였다. 그걸 보고 위험한 느낌이 들어 서둘러 책을 들고 도망치듯이 뛰어갔다. 삼 일 후 시험이 끝나고 친구하고 같이 그곳에 가봤더니 땅 파던 곳 근처 나무에
말하면 죽여버린다.
회사 퇴근 후 집에 가기 위해 지하철을 타고 있었다. 늦은 밤이어서인지 나를 포함하여 네 명밖에 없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앞에 큰 가방이 신경 쓰였다. 그래서 조는 척하며 보고 있었더니 뭔가 꿈틀거리는 게 보였다. 설마 하는 생각에 계속 도는 척하다 한 정거장 전에 일어나 옆에 있는 사람한테 아는 척을 하며 빨리 내리자고 말했더니
너도 죽기 싫으면 그냥 가라.
한 남자가 마음의 정리를 하기 위해 전망대에 왔다. 그러다가 한 여성이 나한테 다가와 말했다.
먼저 출발해도 괜찮나요?
네, 괜찮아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사라졌다. 먼저 갈 걸 그랬나? 대학생이 되고 부모님을 떠나 자취한 지 한 달이 되어간다. 처음엔 신선한 기분이었지만 요즘은 조금 외롭다는 생각이 자주 든다. 근데 때마침 문자가 왔다. 뭐해? 이제 자려고. 나 자취하는데 놀러올래? 알았어. 다음날 친구가 왔다. 어라?
인간이 신한테 소원을 들어달라고 말했다. 그렇게 인간은 신한테 소원을 세 가지 말했다. 신은 고민하다가
알았다.
그렇게 나는 중세 유럽의 유대인 여성으로 태어났다. 장례식 때문인지 일주일 전부터 가족 분위기가 우울하다. 아버지는 매일 술을 드시고 어머니는 방에서 혼잣말을 하며 앉아 계신다. 그리고 형은 일주일째 일을 안하고 방에 틀어박혀 있다. 아, 이게 다 나 때문이구나. 크리스마스 날 산타가 아이한테 선물을 세 개 주었다. 아이가 선물을 하나 뜯었더니 축구공이 나왔다. 아이는 실망했다. 하지만 기대를 하며 다음 두 번째 선물을 뜯어봤다. 스케이트 신발이 나왔다. 산타는 웃고 있다. 아이는 정색했다. 그리고 아이는 마지막 선물을 뜯었다. 자전거가 나왔다. 산타는 미친 듯이 웃었다. 아이는 지금까지 쌓인 게 터지듯 눈물을 흘렸다. 학교로 가다가 친구 A가 보여 A를 불렀다. 그래서 나는 안 들렸다고 생각하여 큰 소리로 A를 불렀더니 뒤에서 A가 왜?